안녕하세요. 팔아볼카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아볼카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팔아볼카에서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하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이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일단 보시면 하얀색 귀한 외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추가 옵션 프리미엄 컬렉션과 듀얼 모니터가 추가된 실내도 아주 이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에이치유디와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설명드리면서 좌측에 성능 기록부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가 육천팔백만 원의 차량으로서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된 신차 보증이 남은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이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로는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듀얼 모니터, 프리미엄 컬렉션 등 귀한 흰색 외관에 다양한 옵션이 적용된 적은 키로수의 신차 보증이 넉넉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와 같이 차량 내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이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보시면 귀한 흰색 외관 색상을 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고급 옵션이 적용된 차량으로 일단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안전사양이라고 말할 수 있는 드라이브 아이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에 도움이 되는 around 카메라 모습 확인이 되고요. 앞에 크롬 몰딩 보시면 이천이십 년 형식부터 들어가는 개선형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 상태 한번 보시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또 앞쪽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는 시인성이 좋은 모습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복원이 완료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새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화에 신경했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셨을 때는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한 모습 보여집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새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후면부 가서 차량의 뒷모습 보셨을 때 신형이 나왔음에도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유광 크롬 몰딩 적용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작동이 잘 되는 전동 트렁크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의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차량의 하단부 모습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요. 또한 이 차량 메탈 플레이트 적용으로 디자인적으로 세련된 모습과 치킨 방지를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침수에 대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계약서에 침수 일시 백 퍼센트 환불 적어드리니 안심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옆면부 상태 보여드리면 녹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요. 뒤쪽 휠 상태도 복원이 완료된 깨끗한 모습 보여집니다. 중고 상품 중 최상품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기 보여지는 에이더블유디 보여집니다. 전자식 사륜으로 눈길 빗길 안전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외관 설명 마무리 짓고 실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앞좌석 들어가기 전에 앞 도어 트림 상태 먼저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요. 메모리 시트 모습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추가로 리어 후드와 나파 가죽, ambient light가 추가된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크레일 사운드 기본 적용으로 아주 음질이 좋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앞쪽 좌석 보여드리면 나파 가죽이 적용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됩니다. 차량으로 들어가서 시동을 켰을 때 조용하게 걸리는 이 차량의 실키로수 육만 천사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보증 에이에스가 남아있습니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 엔진 미션, 일반 소모품에 대한 신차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고급 옵션인 후측방 모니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아주 깨끗한 모습의 핸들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가서 안전 옵션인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추돌 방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최대 칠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정면에 보여지는 에이치유디 확인이 됩니다. 주행 상태를 정면에 나타내 주어서 아주 편리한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가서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데 터치도 아주 잘 되고 하단부에 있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 돌리면서 편리하게 주행 중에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후진을 넣었을 때는 선명하게 보이는 around view 카메라 모습 보여지고요. 주차 유도선 또한 잘 보이는 모습 확인이 됩니다. 또 하단부로 와시-, 오시면 버튼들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요. 삼 단 통풍 시트와 삼 단 열선 시트, 이 단 핸들 열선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여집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그냥 올려만 두셔도 충전이 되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보여집니다.
자, 곳곳에 보여진, 곳곳에 적용된 rear hood와 ambient 모습 확인이 되고요. 우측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량에 대한 앞좌석 설명 마무리 짓고 뒷좌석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뒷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요. 뒷좌석도 리어 후드와 나파 가죽 모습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전좌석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정숙성 있는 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수동 커튼 적용으로 햇빛 차단과 개인 프라이버시 보호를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나파 가죽이 적용된 사용감이 거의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뒷좌석 들어가서 legroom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대형 세단다운 넓은 legroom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여지는 듀얼 모니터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주행 중에 이렇게 뒷좌석 디아이에스 컨트롤로 돌려가면서 지루하지 않은 주행을 해보실 수 있고요. 또 이 차량 곳곳에 보여지는 ambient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옆좌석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요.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와 작동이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요. 뒷좌석에서도 삼 단 열선 시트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설명드린 흰색 외관의 실내도 옵션이 다양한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의 차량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약 육만 천사백 킬로미터 탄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더 케이 나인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등급으로 안전사양이 포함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버 아이즈와 에이치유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프리미엄 컬렉션 등 귀한 흰색 외관에 다양한 옵션이 적용된 적은 키로수의 신차 보증이 넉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육천팔백만 원의 신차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중고 판매가 삼천칠백구십만 원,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상단에 직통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까지 탁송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